네, 안녕하세요. 오늘 남자의 완성에서는 팽창형 보형물 수술에 있어서 이제 수술 후에 환자분들께서 어, 작동이 잘 안 돼요, 어, 뭔가 이상해요 하고 오시는 경우들이 가끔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 이게 보통 어떤 문제들이 있어서 작동에 어려움이 있는지 그걸 간단히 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이게 뭘까요, 원장님?
이게 팽창형 보형물 기구고요. 팽창형과 이제 굴곡형이라고 하죠.
굴곡형.
얘는 고장날 일이 없겠죠, <laughs> 사실은. 얘는 그냥 구부러지는 거고 안에 그냥 스프링 같은 쇠가 들어있고 실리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 수술하면 평생 고장날 일이 없는, 물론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튀어나오고 하는 경우는 있겠지만 사실은 고장이 거의 없는 건데, 항상 아셔야 될 거는 움직이는 거는 사실 고장이 날 수밖에 없죠. 가만히 있는 뭐 동상을 하나 만들어, 쇠로 동상을 만들어 놨다. 이건 뭐 고장 날 일은 없겠죠. 뭐 녹 수 있을 수도 있고 그렇긴 하겠지만, 근데 자동차가 쇠로 만들었는데 뭐, 고, 뭐 시간 지나면 당연히 기능이 떨어지고 하는 것처럼 얘도 떨어져요. 그래서 사실은 수명을 얘기한다는 게 좀 그런데 이거는 뭐 반영구적이라고 봐야 되고, 이거는 뭐 십 년? 맥시멈 봐야 십 년 정도로 생각하시는데, 많이 쓸수록 고장이 나죠. 차도 운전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고장이 더 빨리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실제로 최근에 이게 잘 작동 안 했던 거는 모 회사 제품이 사실 펌프 결함이 있어서 사실 최근에 한번 이슈가 된 적이 있고요. 최근도 아니네요. 이제 몇 년 돼서 이제 다 해결은 된 거고, 그래서 펌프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사실은 제일 많았었죠. 그리고 나머지는 결국은 물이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과정에서 어딘가가 문제되는 거죠. 실린더가 뭐 파손이 됐다든가, 그래서 샌다든가, 이쪽이 샌다든가, 아니면 물의 양이 너무 적다든가, 아니면 이거 어디선가 새거나 막히거나. 막히는 게 뭘 막을 수는 없는데 안에서 이렇게 꼬이는 경우가 있어요. 네. 꼬이면 막히거든요. 예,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 잘 꼬이진 않지만 일단 그럴 수 있는 거. 그러니까 결국은 작동하는 기기이기 때문에 작동하는 어디에선가 문제 생기면 얘는 고장이 날 수밖에 없는 기구예요. 영구적이게 생각한다 그러면 이거 하시면 안 돼요. 사실은 이론적으로는.
저는 보니까 제일 흔한 데가 이 튜브 연결하는 부위더라고요.
음.
그래서 막상 왜 문제가 있는지 다시 수술 들어가 보면 이런 데가 좀 손상이 있어가지고 샌다거나 이쪽 문제가 제일 많았던 것 같고요. 또 하나는 환자분들이 이 펌프를 제대로 못 누르시더라고요.
이게 생각보다 단단합니다.
네, 그래서 아, 작동 안 되잖아요. 그리고 막상 저희가 이렇게 한번 딱 누르면 이게 톡 하는 소리가 뭔가 딱 터지는 소리가 들리면서 그때부터 또 작동이 잘 되거든요. 그래서 요걸 꼭 손에 익숙해지실 때까지 좀 연습이 충분히 필요할 것 같습니다.
실제 수술장에서는 수술하기 전에 이거 다 작동해봐요. 음. 연결하고 새는 데 있는지 없는지 다 연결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고요. 상품 결함인 경우, 아니면 수술 중에 이제 눈이 안 보이게 다쳤을 경우죠. 기구가 다쳤을 경우가 사실 제일 많은 거고, 펌프는 사실 뭐 저희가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제품 문제겠죠, 대부분. 근데 이것도 스프링이 안에 들어있고 여러 가지 문제이기 때문에 이것도 뭐 고장이 잘 나는 곳이에요. 사실 제 기억으로는 펌프 고장이 가장 음. 통계적으로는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아까 말씀해 주셨듯이 이런 튜브가 꼬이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건 이제 뭐 길이가 잘못 측정돼서 들어갔다거나 그럴 수 있어서 이걸 꼭 음낭을 한번 이렇게 쭉 당겨가지고 이게 꼬였을 땐 쭉 펴지게 해서 한번 좀 눌러보는 것도 도움이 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오시면 저희가 다 만져서 꼬였는지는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 사실은. 예.
그 정도 있고, 그리고 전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실린더가 가끔 손상이 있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저게 손상이 됐을까?
실린더를 튜브를 두껍게 만들면 안 터지겠지만 두껍게 만들면 이게 늘었다 줄었다가 안 되고 그냥 그대로 있을 거고, 너무 얇게 만들면 터질 수 있는데 예전에 거는 좀 딱딱하게 요즘에 좀 많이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원장님께서는 혹시나 이런 게 고장이 났을 때 그 고장난 부분만 교체를 하시나요? 아니면 그냥 전체를 한 번에 다 교체를 하시는 경우가 있나요?
고장난 데만 하는 게 훨씬 더 편하죠. 수술을 다시 하려면 환자도 힘들고요. 말 그대로 그 부분만 잘라서 연결하면 되니까 굳이 그럴 필요는 없는데, 이제 문제는 어디가 고장난지를 확인해야 되거든요.
정확히 확인.
그래서 사실은 들어가서 튜브 일부를 열고 이쪽에 새는 게 있나 확인하고 이쪽 새는 거 다 확인한 다음에 아, 최종적으로 펌프다 그러면 펌프만 가는 거고요.
저희가 이제 뭐 고장 나거나 이제 작동이 안 될 때 이야기를 드리는데 이게 사실은 저희가 좀 잘 아셔야 될 게 자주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게 자주 있는 일이라면 이런 수술을 할 수도 없고요. 저희도 예, 힘들기 때문에 정말 드문 일인데 어, 막상 이게 문제가 됐을 때 환자분들이나 저희나 다 확인이 돼야 되고 이제 환자분들도 궁금해 하시기 때문에 저희가 간단히 좀 설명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괜히 오해는 하지 말아 주십시오. 보형물 수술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이제 수술 후에 좀 안 좋으신 게 있거나 하면 여기 이민정 원장님 진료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네요. <laughs> 그리고 처음 궁금하신 분은 저한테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한번 해드릴게요.
발기 잘 되는 사람이 궁금하겠어, 이게. <laughs> 비아그라야 발기가 잘 돼도 몸이 안 좋을 때가 있고 생각날 때가 있지만 이거는 그런 게 아니니까 사실은. 비아그라는 많은 남자들이 이제 일상생활 하다 보면 사실 어느 날 하려고 하는데 아, 영 아닐 때가 분명히 있을 때 저 병 때, 병 때문에 먹는 약이 아니죠. 그냥 즐거우려고 먹는 약이기 때문에 사실은 모든 남자가 관심이 있다고 봐야 되겠죠, 사실. 근데 얘는 수술까지 <laughs> 가는 정도 되면 이거는 질환이죠. 이건 질환, 질환. 이건 치료고 질환이고, 비아그라 좀 안 좋을 때 드시는 거는 그냥 pleasure drug, 그냥 기쁘려고 happy drug, happy drug의 개념이 더 강한 것 같아요. 마약이나 이런 거 말고 <laughs> 이쪽이 더 그런 면에서 더 나은 것 같아요. 네.
이제 저희 남자의 완성 채널에 발기 보형물 수술에 대해서 여러 편을 좀 자세히 이제 저희가 설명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술이 도대체 뭔지 이제 처음 보신 분들은 놀랄 수 있기 때문에 그 영상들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까지 저희가 팽창형 보형물 수술에서 뭐 이 기계가 작동을 잘 안 될 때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간단히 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주제를 앞으로도 좀 준비해서 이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